안녕! 오늘은 포카 포장 해볼게요. 이, 다 떴어. 빗으로 닦아주고 깨끗해졌다. 자, 오늘의 포장할 포카는 큐포카입니다. 이건 제가 만든 앨범이에요. 이중 슬리브. 약간 포장, 이거는 친구가 거래할 때 줬어요. 덤으로. 약간 포장 방식이 또 달라졌죠. 죄송합니다. 제가 계속 바뀌네요. 약간 친구들이 줬을 때 막 새로운 게, 새로운 것을 많이 주니까 계속 바뀌네요. 돼지를 넣어줬어요. 자, 덤들 넣어줄게요. 돼지. 돼지라고 한 거 아닙니다. 바인더 돼지라고 할게요. 알콜사, 푸스티커, 카드, 웁스, 죄송합니다. 하하하. 그리고 이 스티커. 참고로 이거는 파는 게 아닙니다.
아, 던들이 안 보이는구나. 죄송합니다. 제가 패들릿으로 계정을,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서 약간 삐뚤게 나오거든요. 아직도 안 나오네. 자, 보이죠? 자, 이제 포장해 줄게요. 뒤에는 이렇게 투명 슬리브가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뒤엔 투명, 그리고 파랑, 보라, 흰색, 분홍이고요. 근데 분홍색이 얼마 없어요. 이것들은 봉지 안 들어가고 이런 것들. 저는 사기편 같은 건 안 찍고 그냥 약간 실제로 포장개처럼 한 것 같아요. 저는 실제로 포장이 아닙니다. 제가 어른이면 포장개를 했었겠죠? 근데 저는 아직 어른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포장개는 아닙니다. 돼지는 여기다 놔주고, 요즘 제가 깡편을 안 올리고 있는데 깡편보다 이게 조회수라기보단 이런 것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쇼츠에도 막 이런 거 만들고 깡편은 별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깡편은 아주 가끔씩이고, 그리고 이거는 자주 등장할 겁니다. 그러면 안녕. 뿅.